오행의 성질 첫 번째 시간 목입니다. 오행 중 유일한 생명체 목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목은 발생과 시작, 성장입니다. 사람의 생으로 보면 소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성질은 성장 발육의 기운인데요. 보통 목의 기운은 나무에 많이 비유합니다. 목이 솟아오를 때 직선으로 보이지만 자라나는 모습은 나선형으로 곡직이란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응집되어 있던 수기가 시간이 지나 점점 약화되어 움츠렸던 양기가 탈출하여 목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조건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성장해야 하므로 적응력이 뛰어나며 리더십도 뛰어납니다. 당연히 일을 시작하고 계획하는 것도 뛰어나고요. 봄에 단단한 땅을 뚫고 나오는 새싹이나 누르면 강하게 튀어오르는 용수철을 보면 목의 기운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곡직인수로 어질고 곧은 성품을 가졌습니다. 계절에 따라 모습이 변하는 건 임기응변에 강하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목은 계절로 봄이며 태양이 동쪽에서 떠오르니 아침이고 청색이며 신맛이고 오상으로 보면 어진 마음에 해당됩니다. 신체로는 간, 담, 눈이며 근육, 팔다리, 뇌, 신경계통에 해당됩니다. 신경은 나뭇가지가 뻗어나가는 모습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기운이 너무 많으면 화를 잘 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는 목의 기운이 소진됨을 나타내는데요. 목의 기운이 부족하면 의지가 약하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목의 기운이 강하면 고집이 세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직업으로는 천진난만함과 잘 동화될 수 있는 교육자가 어울립니다. 오행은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것이 이치이나 부조화일 경우 부작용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목을 생해주는 수가 많으면 나무가 물에 둥둥 떠있는 형상, 즉 수다목부가 되며 목기가 지나치면 자칫 금기가 상하고 또한 지나친 목기는 화기를 만나야 목이 빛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것을 생이라고 하고 상대방이 너무 커지지 않도록 억제해 주는 것을 극이라고 합니다. 오행의 생극제화의 원리인 것입니다.
지금 눈이 좀 침침하고 근육이 좀 뭉친 것 같은데요. 신맛이 당기는 거 보니 목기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새큼한 식초 음료 한잔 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생이었습니다.